아, 요파지마님 오셨네? 요파지마님 그때 제가 별풍 살 때 일부러 안 고른 거 아니에요. 제가 못 봤어요.
어, 헐.
아, 씨발.
괜찮아요. 카르마가 이래 빨리 되는 것도 좋아요.
미- 그래.
내 공속이 느려가지고 먹었네.
걔네는 템 이상한데?
얘는 안 먹고 왔는데?
돼요? 제 앞 고르면 그럼 만트라 더블로 할까요?
잠깐만.
베인 한,
위험해 보이는데 나도 가지.
가엔나 키리.
너무, 너무 무리해서 들어간 거 아니야?
베인 노플? 제, 저는 베인 노플.
오.
베인 노힐?
너 따윈 필요 없어.
갱올 것 같은데? 나도 없나?
없어요. 오 초, 사 초.
집중하세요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와, 말파.
사 엘라 사 티리비.
사파이어 수정에 개발리고 있는데?
낭비할 시간 없어.
근데 말바로 바로서 어떻게 이겨요? <laughs> 그러네.
그냥 방태만 가야 되는 거 아니야, 무조건?
그러니까 지금 정글 top 조심. 미드 노플.
스웨인 초반 아니라서
문제 없음.
나 와도 있어.
어, 왜 lag 있지? 베인 노플이에요. 어, 텔 돼요 이거?
사 엘라 사 티리비.
텔 돼요?
못 감, 못 감. 라인 너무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텔 갔으면 좋았는데 지금 라인 이렇게 묶여있어.
가엔나 키리비.
아, 진짜 mana가 없어. 씨, 다 잡는 건데. 형, 아깝다. 그죠?
음, 내 Q 맞았으면 처음에 좋아하는 베인.
아, 진짜 아쉽다. 다 따는 건데. 내가 mana만 있었어도. 형, 리신 플 썼겠죠?
모르겠다?
거기서 안 썼으면, 아, 미드에서 썼을라나?
그러게 내가 스킬을 못 맞췄다. 근데 그래도 베인 잡는 판단은 좋았어.
네, 좋았어.
앞, 앞대시에서.
무시했어. 어, 그래요? 어, 시청자 찬스 쩐다.
왜?
리신 플 썼대요. Q 피했대요.
아, 맞아. 아까 썼다, 여기서. 수학의 낫이요? 수학의 낫 요즘은 근데 별로 잘 안 가던데, 웬만하면. 코어가 좀 늦어가지고. 근데, 아, 어찌됐건 돈이 됐을 때는 가는 게 좋아요. 추석기한테. 도란검보단 좋아요. 왜냐하면, 도란검보다는 의지력이 좋아서.
리신 bottom 쪽, 용 쪽이에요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 조심하라고.
Nice.
카르마이즈는 여러분들 압박하는 게 좋아. 야,
그부 우리 정 레드 쪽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
Bottom,
어, 리신 싸운다. 가는 중.
bottom dive 크게 볼까?
지금 정글 딸 것 같은데요?
얘네 좀만 앞으로 나오면 나 텔 탈 수 있거든? 안 나오네. 그냥 버리네. 안 갈게, 나.
네. 저 일로 감. 형 쭉 가주세요, 글로.
낭비할 시간 없어.
어디로 갔지?
일로.
너 플래시 안 써도 되는데. 어차피 죽어.
아이고.
아, 형, 궁 백 퍼센트예요?
왜, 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는 중에 노플, 노플, 노플.
플래시 돼.
노플, 노플.
나이스.
잡았다, 이거.
top이 케넨, 케넨 어딨어요?
아, 왜 이렇게 빨라, 얘.
케넨 궁 조심.
못 잡아?
메롱.
아싸, 씨.
다 실력 문제라고.
메롱, 메롱.
죽었어, 죽었어.
설마.
안 죽어? 진짜 하느님, 일로 와.
너 따윈 필요 없어.
아!
그브가 잡을 듯?
더럽게 약해, 스윈. 똥채.
<laughs> 장 잡을 줄 알고 뺐는데 저그를 끌고.
공격 개시.
아, 이게 왜 안 먹어져? 아,
그래도 다 잡았다. 나이스.
베인 존나 못하는데?
바로 스프로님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고.
베인 사람이 아닌데?
사 엘사 키리비.
오, 피하네.
무슨, 무슨 큐야?
흔들리지 말아요.
뒤에 있는 베인을 노린?
네, 베인 노렸는데 피하네.
리신 top 쪽일까? 일 수도 있고.
bottom 삼십오, 나 이번 라인 밀고 집 간다.
리신 프론이에요? 케넨 텔 쓴 거예요?
텔 돌았어, 이제.
아, 우리 방에 조폭 사 년차, 십 년차, 팔 년차 존나 많아. 우리 형님들 개무섭습니다. 역시 우리 형님들, 어? 가시야 갓.
이거 리신 top 보이면
깡패도 많아, 우리 방은.
이기나?
그래.
우리 bottom이 케넨 가도 이길라나?
모르겠어.
우리 할, 할 만은 한
궁 맞는 거에 따라서 다를걸?
top 안 보임 계속.
이쪽 길로.
리신 여기에요.
이거 어 케넨도 텔 준비하는 것 같은데 bottom. 케넨 텔, 나 텔 없어. 케넨 또 갈지 모르겠다.
베인치.
왔어 케넨.
브라운 집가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고.
지금 가면 끊어줄게. 안 가.
베인 집 갔어요.
응.
이거 빨리 밀죠 그냥? 저희 카르마라 빠르.
어, 그냥 이건 무조건 프리징이라서 좋을 것 같다.
이쪽이야.
이게 상대방이 그냥 동실력이면은 프리징 하겠는데 우리 압박하, 압박해주려고요.
어. 어. 좋다니까? 오케이, 오케이.
미드가 고통받아.
케넨 no궁.
네. 리신 미드라나? 안 보이네. 형 돈 많아요?
나? 거지야. 나, 나 반지하잖아.
<laughs>
라스리안 온디.
아이고. 아, 두개 났어.
집중하세요.
지금 귀환, 케넨 귀환, 반피야.
아이고, 안 없어지네.
케넨 귀환.
지금 여기 텔러디 있나 볼게요. 텔러도 없어.
케넨 하는 거 봐서 뭐 하려고 하는 애는 아닌 것 같은데.
오케이.
텔 안 보인.
미드 위야?
top 정비하고 그냥 top에 올 듯.
가엔나 키리비.
어, 텔 싸.
어, 뭐야. 핑크 박았어. 아씨. 물약 빨다가.
뭐 핑크 박았다고?
베인 개피? <laughs> 여기다 핑크 박았어요, 타워 옆에.
극혐이네.
<laughs> 포션 빨다가. 아, 이거, 이것 때문에 못 잡는 거 아니야, 좀 이따? 리신 계속 안 보임.
텔 돌았어, 나.
네.
이거 bottom 쪽 해주면은
저희 이번에 타워 깨요.
<clears throat> 리신이 안 가네, 아예. 아예 안 가는 게 똑똑하긴 한데.
나도 윷놀이 하고 싶다 얘들아.
브라움 집 간 듯? 저희, 아, 이거, 레드 카정 들어감, 저희. 저 no ward.
텔 보고 있음, 계속.
리신, 리신.
사 엘사 티리비.
날 무너네?
평화가 함께.
어, 살, 아, 살린 줄 알았네.
아 뭐야. 아 타워. 아, 아 nice nice nice
제발, 하느님!
바로,
바루스 큐피하면서?
집중하.
아.
nice nice.
뭐지?
아 실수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오.
와, 바, 바루스 노플?
와, 멋있게
죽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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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바루스 노플.
야, 까비. 아니, 까비.
아, top으로 가, 갈까? 아니면 미드? 아니, 바, 아니야 말파는 봇으로 돌리는 게 낫겠지.
근데 어떻게 해도
아니, 그냥 top으로 가죠, 저희.
top 라인이 커서 그런 건 아니지, 진짜.
아, 그건 아니에요.
아니야, 그, 그렇게 따지면 미드를 가지. <laughs>
낭비할 시간 없어.
만시경 없어요. 만시경 전판에만 나왔어. 레드 먹으라고?
브라움이 점화 썼겠지? 점화 없으면 이 대 일도 할만한데.
저희한테는 안 박혔는데, 아까 말파이트한테 점화 박혔거든요? 그게 아마 브라움 점화일 거예요. 바루스 오기 전에.
아, 그렇네. 나 그럼 아래 쭉 푸시할게.
땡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잘해.
나이스, 탑 깼다, 이거.
잘해.
리신 어딨지? 아, 가보지 않.
흔들리지 말아요.
리신 블루. 바루스 안 보인다.
아, 근데 왜 베인을 했지? 베인 진짜 안 좋은데. 베인 하면 진짜 서포터만, 서포터가 그냥 혼자서 괴롭힐 수 있는데.
아, 하고 싶어서 한 것 같은데.
카르마가.
얘네 다 왔어, 뭐야.
코르키 원딜이야?
저희 그럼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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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top 밀죠, 그러면?
코르키 원딜 아니에요. 아직 쓸만하진 않아요. 제가 테스트 해볼 건데 나중에. 일단은 지금까지는 안 나오는 거 보니까 그렇게 좋은 챔피언 같진 않아.
야, 왜 이렇게 세요?
<laughs>
이걸 만기가 베인 벌레한테,
어, 바루스 왔다, 바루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걸 만기님이 베인 벌레한테 이게,
아, 케넨한테 죽을라 그랬는데.
바루스 노플.
이거 더 밀면 안 좋을 것 같은데. 괜히 밀릴 것 같은데? 괜찮아.
빨리 미드를 밀어주지, 그냥 두부가.
흔들리지 마. 사, 엘라, 사.
살아요? 나는 간 것 같아요.
난 살아.
나는 간 것 같아요.
너 왜 갑자기 죽냐?
바로, 브라움이 돌아왔어요. 브라움 노플?
그러니까 우리 뭔가 여기 있었으면 안 됐어.
그 미드 푸시가 안 돼서.
와, 그부 이기적인 딜 교환.
나 실력
한 삼십 대 더 맞아.
<laughs>
코르키요? 코르키는 아무래도 근데 투포는 가야 돼요. 스킬, 스킬들이 투포 스킬에 좋아가지고.
낭비할 시간 없어.
미드부터 막아야 되지 않을까? 욕먹을 때가 아니야.
아,
위험해 보이는데 나도 가지.
바다 두 개다. poking 조합 상대로. 바루스 상대로 바다 두 개면 게이드.
알았어.
제 노플이에요.
나 텔 십사 초?
뭐야, 궁이 또 돌아?
가엔나.
야, 말파 이럴라고 말파 했구나.
야, 뭐야, 궁이 아까 돌았는데 또 도냐? 벌써? 시간 몇 퍼인데? 이십 퍼인데?
얘 이상한데?
울팅이 없네.
좆됐어요. 살려주세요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야, 잡자, 우리가.
나 이리 돌아가는 중.
와봐. 아, 이상하게 날렸어.
언어야, 언어야 왔냐? 어. 언어야, 오늘도, 오늘도, 오늘도 시위하는구나.
근데?
축하한다! 화이팅! 우리 언어 화이팅!
어, 힐 뺐다. 바본가?
혹시 헬퍼?
<laughs> 헬퍼인가?
자동으로 나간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저 헌증 왔어, 헌증.
얘 노플이에요.
아, 도덕은 안녕.
야, 내 뒤, 아군이 있다.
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.
아팡.
전장의 지배자.
이제 바루스 프론, 바루스 프론.
야, 나 죽었. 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 믿음인당.
제가 캐넨 텔 있지 않을까?
뭐 암살 노리는데?
나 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형 레드 좀. 바루스 풀공 조심.
라스리안 온디.
왔어.
처치했습니다.
바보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말파 귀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이 차 깔 듯?
키 바보.
바루스 노플?
루키 멍청이.
멘탈 나가 있는 것 같은데 로키 잡아서.
응.
<laughs> 풀 쓰면 안 되는 각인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내가 굉장히 더블 했어. 이놈의 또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역시 못생긴 거는 받기도 싫다 이거네. 아이, 그럴 수 있다 임마.
포탑을
못생긴 거 받으면 안 되지 임마. 응? 아기야, 너의 그 마음 잘 알았다.
이제 노플 바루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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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뭐야? 뭐야?
말파이트를 살려라. 어, 살려.
스웨인도 살려주지.
간다! 나이스!
어, 동금.
와, 미신 너무 멋있다.
라스리안 온.
죽어라.
안 죽음, 안 죽음.
죽 뿌리면 잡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거 바닥이 존나 좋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정말 아니야.
집중하세요.
와이파 친구? 그건 아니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파리바게트. 아, 내가 파리바게트보다 동네, 동네 빵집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진짜.
파리바게트 비싸긴 더럽게 비싸고.
어, 그거 존나 그냥 그렇게 맛있지도 않아. 솔직히 동네 빵집에서 어?
음.
세 개에 천 원짜리 그거 먹는 게 얼마나 좋은데. 막 세 개에 천 원짜리 그거 하는 거 이거 떨이로요. 오늘 안 팔린 거. 그거 이제 저녁에 가면 개, 개이득입니다, 여러분들. 동네 빵집을 애용하세요.
맞아.
동네 빵집 아침에, 아니 낮에 진짜 냄새 좋은데. 간 만들었을 때.
이즈나 스웨인이 블루드 상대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스웨인, 이즈나 스웨인이야.
수현이 먹는 게 좋지 않아?
<laughs> 그, 그분, 블루.
아, 희성아, 제발. 스웨인이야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하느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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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니 너네 왜 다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죽방을 때리고 싶다고 하냐. 와 슬프게.
아,
안 그래도 불쌍하게 생긴 얼굴 때리지 말자.
말파이트인데 그냥 이거 갈래요?
바로 먹는 게 어때?
그냥 그부 절로 가는데 그냥 바로 말고, 어, 어, 미친.
배, 배 안 고파?
안 고파요.
그래?
아, 나 배고파.
바로 먹자. 배고프면.
이게 뭐야?
만기야, 신림에서 제일 맛있는 데가 뭐냐?
제일 맛있는데?
응.
양꼬치.
싸, 에베, 싸.
아,
너 싸우고
말파를 살려라.
흔들리지 마라. 평화가 함께하시길.
막
리안 온.
뭐야? 아, 블루 내가 먹을 거야. 바루스한테 블루 갔다.
집중하시길.
얘 노공?
아, 잠깐만. 잠깐만!
가엔나 키리.
야, 나 쉴드 줘! 야! 아, 나 이거 씨발, 나 이거, 아, 빌지워터 이 번으로 안 돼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쉴드 쿨.
아니, 나, 나 극혐이야. 이 번 됐었으면 이거 깔끔하게 다 잡았는데. 아, 이거를, 이거를, 이 번이.
와, 우리 바다 세 개네.
바다 세 개면 뭐가 좋아 이거?
이제 피가 겁나 차요.
그럼 이제 이거 지속 싸움 안 해도 되지. 아니, 그러니까 한방 싸움 안 하고 지속 싸움 하면 되지.
네.
아, 이 번 이거 스마트 게임 안 해놔가지고. 아이, 참.
음, 지속 싸움 해야 되는데 상대가 poking 좋아?
음, 우리 말파이트.
말 <laughs>
<laughs>
바다 형 세 개 존나 그거다.
바다 세 개의 말파이트. 너무 좋다.
집중하세요.
가게 누워라.
어, 그보 화났다.
처치했습니다.
아, 야!
가죠, 이거? 뭐, 어? 어, 쟤 뭐야?
말파형 미쳤다. 아, 밀러가자.
평화가 함.
근데 바로 굳이 먹을 필요가 있냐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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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이거, 이거 만기 형이 바로 먹자 할 때는 우리가 안 가고, <laughs> 우리가 가자 할 때는 만기 형이 안 가고.
배 안 고파.
흔들리지 말아요.
평화가 함께하시.
잘 가라 내 뭐야, 나 없이 먹었. 아, 더블유 게이드. 야, 나 서포터인데 거의?
오, 나도 씨.
아, 만기 또 던진다.
아?
만기야.
아, 아, 아,
만기야.
흔들리지 말아요.
아. 이거, 이거, 루피, 루피. 나이스.
아, 버프 받았다.
이지.
미, 미드도 하나.
아, 우리 건빵 형들 착해. 어, 괜히 저러는 거야. 와, 점수.
아, 아, 허리야.
진짜.